유방과 여태후, 천하를 얻은 자, 가문을 지킨 자, 천하를 손에 쥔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천하를 지킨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유방, 그리고 여태후입니다 오늘 우리는 초한지의 마지막을 넘어서 진정한 권력이 무엇인지, 그 권력을 이어받은 자들의 이야기를 따라가 봅니다 진승과 항우가 진나라의 무너진 틈을 치고 들어가 혼란을 몰고 올 때, 고향 패현에서 일어난 한 사내는 자신의 사람들을 모아 조용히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유방, 훗날의 한고조입니다 항우와의 전쟁, 초한지의 혼전 속에서 그는 때로는 비굴했고, 때로는 잔혹했으며, 때로는 누구보다 냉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겼습니다 권모술수의 달인 장량, 내정의 귀재 소하, 명장 한신과 팽월, 이 모두를 품고 천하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나라를 세운 유방은 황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황제 유방의 그림자에는 늘 여태후가 있었습니다 이름조차 유방의 후비에서 왔듯 그녀는 남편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궁핍하던 시절 함께 도망치고 전장을 누비는 그를 기다리고, 유방이 수많은 후궁과 밤을 보내는 동안에도 그는 황후로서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단순한 내조자가 아니었습니다 여태후는 무섭도록 냉철한 전략가였습니다 유방은 황제가 되자 여태후를 점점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여후가 낳은 아들 유영 대신 자신이 총애하는 다른 후궁과 그녀의 자식들을 더 가까이 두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여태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조용히 흐릅니다 여태후는 자신의 친족을 등용하고 궁중의 동태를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날이 오기를. 기원전 백구십오 년, 유방은 끝내 죽음을 맞이합니다 마지막까지 내 아내는 너무 강하다며 경계하던 그 말처럼 여태후는 남편의 죽음을 슬퍼하기보다 권력을 움켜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황태자 유영을 황제로 세우고 자신은 태후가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권력은 어린 황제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궁궐의 실질적 주인, 실세 권력의 중심은 바로 여태후 본인이었습니다 유방이 사랑했던 후궁 기황후, 그녀는 유방 생전에 여태후와 늘 대립했습니다 유방이 죽고 나자 여태후는 기황후와 그녀의 아들 유여의를 궁궐 깊숙한 곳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기황후는 잔혹하게 고문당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아들 유여의는 끓는 솥에서 삶아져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권력은 단순한 복수로 이어졌고 궁궐은 피의 기운으로 물들었습니다 여태후는 단순한 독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효율적으로 궁정을 장악했고 나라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유영이 어린 황제였기에 실질적인 통치는 모두 태후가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친족 여씨 일족을 대거 등용하며 여씨천하를 만들어갑니다. 그 누구도 그녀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었고, 그 누구도 그녀의 눈밖에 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권력을 뛰어넘습니다. 기원전 백팔십 년 여태후가 세상을 떠나자 곧바로 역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키운 여씨 일족은 제거되었고 유씨 황족들이 다시 궁궐의 권력을 쥐었습니다. 여태후가 그렇게 지키려 했던 권력, 그녀의 복수와 야망, 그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녀가 아니었다면 한나라의 황통은 유지되지 못했을 것이라는 사실을. 유방은 천하를 얻은 사내였습니다. 여태후는 그 천하를 지켜낸 여인이었습니다. 사랑과 권력, 복수와 정치, 인간의 모든 감정과 욕망이 뒤엉킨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교훈을 줍니다. 권력이란 무엇인가? 사랑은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역사는 말합니다. 누구도 권력을 영원히 가질 수 없지만 그 흔적은 영원히 기록된다고. 초한지 인물을 통해 리더십을 배우다. 오늘은 유방과 여태후의 이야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